하이라이트 영상에서 공개된 세 분의 분위기는요, 오묘했습니다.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는데요. 오늘만큼은 세 분 다정한 모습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공승연 씨가 두 분의 팔짱을 이렇게, 예, 감사합니다. 그 상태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. 예, 좋습니다. 민재 씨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조선 최고의 사내 매파 마훈 왕 이수와 그의 첫사랑 개똥의 혼담을 의뢰받는다고 하는데요. 혼담 프로젝트 중심에 서 있는 세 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중앙도 바라봐주고 계시고요. 네, 역시나 그 모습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죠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세 분 의상도 오늘 맞춘 것처럼, 예, 적절하게 공승연 씨가 반씩 섞으셨네요. 예, 이수 색깔, 마훈 색깔, 예, 반씩 섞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세 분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. 이어서 박지훈 씨 무대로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박지훈 씨.